네, 안녕하세요. KAIST 코로나 뉴딜 사업에 참여한 KAIST 산업및시스템공학과 이태식 교수라고 합니다. 네, 저희 과제 결과에 대해서 간략히 보고를 드리겠습니다. 저희 과제명은 감염병원 서비스를 위한 시스템 운영 모델이고요. 저는 과제 책임을 맡고 있는 이태식 교수입니다. 저희 과제는 크게 보면 그 이동형 감염병원 개발이라는 큰 과제 안에 들어 있습니다. 이동형 감염병원 개발 과제는 지금 현재 원자력의학원에 설치돼서 운영 중인 이동 확장형 음압병동을 비롯해서 개인용 자가격리 방호 키트, 음압 앰뷸런스 등등 여러 가지 과제로 이루어져 있고요. 저희 과제는 그중에서 시스템 운영 모델이라는 파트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감염병 대응 전 주기에 대한 이동형 감염병원의 통합 운영 시스템을 검토하고 그리고 의사결정 도구를 개발하는 것을 목표로 하며 동시에 이렇게 지원함으로써 이 시스템이 나중에 도입될 때 효용성과 사업성을 제고하고자 하는 게 저희 과제의 목표가 되겠습니다. 이런 관점에서 저희는 과제를 크게 세 가지 분야로 구성을 해서 진행을 했습니다. 첫 번째 부분은 경제성 분석, 또 예비 타당성 조사에 해당하는 부분이겠고요. 여기서는 전체 MCM 시스템의 비용과 편익을 분석하고 거기서부터 1차적으로 이 시스템의 경제적인 면에서의 타당성을 검토해 보는 게 되겠습니다. 두 번째는 정량적 타당성 평가와 최적 의사결정 모델 부분으로 저희가 이름을 붙였는데요. 특히 이제 감염병 확산 시뮬레이션을 이용해서 감염병 그런 시뮬레이션을 만들고 국내 데이터를 활용해서 MCM을 도입했을 때 과연 어떤 효과를 얻을 수 있을 것인가를 정량적으로 분석하는 게 두 번째 갈래의 연구. 세 번째 갈래의 연구는 MCM이라는 게 도입되는 게 결국은 특히 이제 우리나라의 방역 운용 체계 안에서 고민을 하게 되기 때문에 그 부분에 기존 감염병 대응 프로세스를 기반으로 해서 전방위적인 방역 운용 모델에 어떻게 MCM이 녹아 들어갈 수 있을까를 검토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각각의 분야에서 전문가분들을 모시고 과제를 진행을 했습니다. 이 부분은 이제 지난 1년 동안 또 현재 진행형이지만 그 코로나 사태를 겪으면서 아마 뭐 다들 잘 익숙하게 생각하시는 부분일 텐데, 그래도 저희 MCM의 저희 과제 배경을 말씀드리기 위해서 간략하게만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아시겠지만 이제 최근에 특히 이제 고령 환자가 많이 발생을 하고 그로 인해서 위중 중증 환자 비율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고령 환자의 경우에 확진이 되면 위중 중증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그에 의해서 위중 중증 환자가 빠르게 증가하고 있다는 게 최근에 저희가 보고 있는 현상이고요. 그 다음에 1차, 2차 감염 때는 특정 시설이나 그 집단 대규모 감염이 주를 이루었다면은 12월부터 나타나는 그런 현상들을 보면은 소규모의 집단 감염 이런 것들이 우리 일상생활 전반에서 나타나고 있다는 게 되겠습니다. 결국은 이제 우리 그 코로나 확산의 불씨가 아직도 이제 지역사회에 잠복이 된 형태로 계속되고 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지난 2, 3월을 거치면서 또 여름을 거치면서 정부의 대응도 훨씬 더 세밀해졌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중증도 분류 기준도 초창기보다는 많이 좋아졌죠. 그래서 왼쪽에 보시는 표와 같이 저렇게 중증도를 잘 구분을 하고 그에 따라서 적절한 의료 자원을 배치하는 체계를 갖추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그 초창기 여름 정도까지는 우리가 언론에서 보시면은 음압병상이 부족하다라는 얘기를 많이 봐왔고요. 겨울에 접어들면서, 가을을 지나서 겨울을 접어들면서는 중환자 병상이 부족하다는 얘기를 많이 들으셨을 겁니다. 앞에서 말씀드렸던 이제 고령 환자 증가, 위중증 환자 증가하면서 그런 현상이 크게 나타난 거고, 이런 것들은 이제 계속해서 이런 문제는 발생할 것이기 때문에 앞으로의 유행에 대비해서 중증 병상 마련이 절실하다는 얘기를 많이들 들으셨습니다. 중증 병상 확보와 함께 또 하나 어려움을 겪고 있는 현장에서의 어려움이 이제 그 중증 병상의 집계, 또 중증 병상의 그 분배 이런 면에 있어서도 좀 더 좋은 체계가 마련돼야 된다는 레슨을 계속해서 받고 있습니다. 이런 관점에서 말씀드렸듯이 저희 과제는 이 MCM이라는 전체 틀의 성공 가능성을 좀 보고 어떻게 하면 더 잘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더 효과적인 기여를 할 수 있을까라는 측면에서 경제성 평가, 또 타당성 분석 이런 것들이 필수적이라고 판단을 했고요. 그래서 이런 세 가지 측면, 경제적인 부분, 또 정성적인 부분, 정량적인 부분에서 타당성을 검토를 해보는 연구를 수행을 했습니다. 먼저 경제적인 타당성 평가는 이제 통상적으로 경제성 분석이라고 불리우는 부분인데요. 이거는 뭐 임의로 하는 것이 아니고요. 국가에서 어떤 예산이 투입되는 사업을 검토할 때, 또 인프라 확충이라든지 이런 부분을 검토할 때 정해져 있는 절차, 가이드라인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도 그거를 따라서 경제성 분석을 진행을 했고요. 기존의 국가연구기관에서 수행했던 의료 분야와 보건 분야 그런 경제성 분석 사례들을 조사해서 그에 근거해서 저희도 경제성 분석을 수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뭐 표가 좀 복잡하게 나와 있는데요. 기본적으로 경제성 분석이라는 거는 이 시스템을 도입을 했을 때 혹은 이런 프로그램을 도입을 했을 때 생기는 편익과 비용을 계산을 해보고 그 추정에 따라서 편익과 비용의 비율을 계산을 하는 분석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가지고 있는 시나리오는 이 MCM이 도입되는 어떤 환경을 설정을 해야 거기에 대한 경제성을 분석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이제 지난 2, 3월에 있었던 그 대구 지역의 집단 감염 사태 그런 정도의 규모를 상정을 하고 거기에서 몇 가지 시나리오를 검토하면서 경제성을 분석을 해봤습니다. 아래 표에 보시면은 시나리오 1, 2, 3으로 되어 있는 게요. 전염병의 감염력이랄까요? 전파력이랄까요? 그런 걸 본 건데요. COVID-19 우리가 지금 알고 있는 것과 유사한 수준의 감염력을 가지는 그런 시나리오, 혹은 그거보다 한 2배쯤 더 강하다. 최근 뭐 변종이 많이 보고가 되면서 저런 우려도 생기고 있는데요. 그런 시나리오. 또 3배는 사실 뭐 그렇지 않다. 그거보다 훨씬 약하다. 이런 세 가지 시나리오를 본 거고요.
제일 밑에 있는 표는 이제 이런 MCM 어떤 경제성 분석을 할 때 그 기간을 좀 상정을 하게 됩니다. 이거의 비용 편익을 추정하는 기간을 얼마나 잡을 것이냐. 통상적으로 10년을 잡는 경우들이 많은데요. 그래서 저희도 10년을 잡았고 그 10년 동안에 이 MCM이 쓰일 만한 사건, 결국은 큰 대규모 감염병이 몇 번이나 생길 것이냐라는 거는 이제 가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것도 역시 케이스 1, 2, 3이라는 형태로, 0, 1, 2로 가정을 해서요. 케이스 0은 올해 MCM을 도입해서 올해 쓰고 10년 동안은 다행히 아무 일도 벌어지지 않아서 한 번 쓰고 10년을 이제 편익 비용을 계산하는 경우고요. 두 번째 케이스 1은 올해 한 번 발생했지만 몇 년 있다가 한 번 더 발생했다. 그래서 두 번을 활용하게 되는 경우, 케이스 2는 세 번을 활용하게 되는 경우, 이렇게 시나리오를 잡았습니다. 그래서 왼쪽 표를 보시면은 10년 동안에 한 번 발생하는 경우입니다. 그 경우의 경제성을 아까 말씀드렸던 COVID-19 수준, 또 COVID보다 훨씬 더 강한 확산력을 갖는 경우, 그거보다 덜한 경우, 이렇게 시나리오 1, 2, 3를 잡은 거고요. 편의 부분에는 이제 사망 환자 감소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들어가 있고, 비용 부분에는 부지, 뭐 의료기기, 뭐 운영 인력 이런 부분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맨 아래를 보시면은 BC ratio라고 되어 있습니다. 저게 비용 대비 편익이죠. 그러니까 편익을 비용으로 나눈 값인데요. 여기 수치를 보시면 시나리오 1이 0.3352, 시나리오 2가 0.6698, 시나리오 3은 0.1이 좀 안 되는 수준입니다. 이 수치만 보면은 굉장히 낮다라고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BC가 1보다 큰 경우가 이상적인 경우가 되겠습니다. 비용보다 편익이 크다는 거니까요. 근데 이 경우에는 그거보다 좀 낮아 보이는데요. 저희 생각에는 이제 몇 가지 상당히 보수적으로 잡았기 때문에 이런 수치가 나왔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 위에 편익을 계산하는 부분이라든지 비용을 계산하는 부분에 있어서 제가 앞서 말씀드린 이제 일반적인 그 가이드라인에 있는 수치들을 좀 기준으로 만드는데, 이 MCM이라는 이런 감염병 상황에서의 MCM이 갖는 특성은 그 수치를 가지고 판단만 하기에는 좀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느끼기에는 저 편익이 들어간 부분, 비용에 들어간 부분들의 상당 부분이 굉장히 보수적인 수치로 들어가 있다. 반대로 말씀드리면 BC ratio가 여기서 보시는 것보다는 좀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라는 판단을 하고 있고요. 오른쪽 표를 보시면은 그게 이제 감염병 발발 시나리오가 몇 번, 감염병이 몇 번 10년 내에 발생하느냐의 케이스 0가 이제 한 번, 케이스 1이 두 번, 세 번인데, 뭐 당연하겠지만 이제 자주 발생하면, 그러면 안 되겠지만 자주 발생하면은 MCM 도입의 경제성은 높아집니다. 그래서 밑으로 갈수록 경제성 BC 수치가 높아지는 걸 보실 수가 있고요. 시나리오 2, 굉장히 감염력이 큰 감염병이 세 번 오는 경우에는 1에 근접하는 수치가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얘기해 주는 거는 이 핵심 의료시설 확충이라는 것의 관점에서 볼 때 실제로 이제 이런 경제성 평가를 의료 인프라나 어떤 의료 지원 프로그램에 대해서 경제성 평가를 할 때 0.7 정도의 BC ratio가 나오더라도 그러니까 1보다 높지 않은 BC ratio에 대해서도 긍정적인 평가를 내리는 경우가 많은 것 같습니다. 저희가 그 사업 보고서를 분석을 해봤을 때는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감안해 봤을 때 지금 보고 있는 수치는 저희가 굉장히 보수적인 수치를 준용했다라는 것까지 감안을 하게 되면은 핵심 의료시설의 확충이라는 관점, 감염병 대응이라는 절대절명의 미션이라는 관점에서 봤을 때 경제적 타당성은 충분히 의미 있는 수준이 아닐까라는 게 이제 저희 1차적인 분석 결과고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MCM이 조금 더 구체적으로 나오고 COVID 내지는 저런 시나리오에 대한 자료들이 좀 더 확충이 되면 조금 더 정확한 분석이 가능할 걸로 기대를 합니다. 두 번째 부분은 이제 MCM 자체보다도 지금 저희가 이제 작년에 추경 예산 편성을 통해서 이 R&D 사업에, 이 개발 사업에 많은 예산을 투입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관점에서 봤을 때 MCM을 통해서 이 연구 사업을 통해서 얻어진 결과가 시장을 창출하고 그 시장 창출에서 R&D가 얼만큼 기여를 했을까를 일반적으로 이제 마찬가지로 아까 경제성 분석에 붙여서 하게 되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도 그걸 해봤고요. 결론만 말씀드리면 국내와 해외 시장을 다 종합적으로 판단을 해봤을 때 뭐 시장 분석은 훨씬 더 정확하게 해야겠습니다만 저희가 잡은 기초적인 수치로 봤을 때 부가가치 창출 편익도 상당히 의미 있는 수준이겠다라는 게 저희가 얻은 결론이 되겠습니다. 정성적인 부분은 이제 한국 방역 체계에 MCM을 어떻게 녹일 수 있을까라는 부분에서 지난 이제 여름부터 본격적으로 MCM 개발이 시작이 됐는데요. 그 과정에서 응급의학 전문의라든가 호흡기 중환자 세부 전문의, 소방청 구급대원 등 폭넓은 전문가분들께 어떤 것들이 중요한가를 미리 좀 청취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것들을 요약을 해드린 거고요. 이송에 있어서는 기억하시면은 2, 3월 달에 뭐 마스크도 없었지만은 의료진들도 개인 보호 장비가 없어서 굉장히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근데 다행히 1차 유행 이후에 현재는 안정적이라고 합니다. 그렇지만은 지금 쓰고 있는 PPE들은 아래 뭐 몇 가지 예가 있습니다만 굉장히 의료 진료를 하는 데에 어려운 점이 많이 있다고 해서 그 부분을 개선하는 게 너무너무 현장에서는 중요하다, 이런 피드백이 있었고요. 또 하나 음압 앰뷸런스에 관해서도 초기에 이제 음압 앰뷸런스가 부족하다라고 해서 정부에서 예산을 투입해서 많이 음압 앰뷸런스를 확보를 해오고 있습니다. 다만 반대쪽으로 그 현장의 목소리는 음압 앰뷸런스도 중요하지만 지금 기본적인 앰뷸런스는 음압이 아니고 환자 이송이 TV 화면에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비닐 형태의 음압 카트에 환자를 집어넣고 이송을 하게 됩니다. 그 음압 카트가 훨씬 더 유용하겠다라는 판단을 많이들 하시는 것 같고요. 그렇게 볼 때 현재 음압 이송 장치의 어려운 점들이 좋은 음압 이송 장치는 해외에서 수입을 해야 되는데 굉장히 가격대가 높습니다. 또 해외에서 수입하다 보니 해외 앰뷸런스 기준으로 되어 있어서 우리나라 앰뷸런스에는 상대적으로 잘 맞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내구성이라든지 뭐 이런 문제가 있어서 이 부분도 좀 아주 난점 중에 하나라고, 애로점 중에 하나라고 하고 있고요. 병상 배정, 구급대원이 이게 환자가 폭발적으로 증가하는 상황이 어쩔 수 없이 생기기 때문에 병상을 확보하는 것도 있겠습니다만, 장기적으로, 그러니까 병원 자체를 확보하는 것도 있겠습니다만, 결국은 이런 대기나 이런 것들을 줄이기 위해서는 단기적으로 여러 가지 의료 처치가 가능한 이동형 공간이 병원 앞에 좀 있어야 되겠다라는 게 이제 중요한 커멘트였습니다. 또 하나 환자를 수용함에 있어서 그렇게 뭐 컨테이너 방식으로 환자를 수용하는 데 초점을 맞추는 것도 있을 수 있겠지만, 환자를 진료한다는 측면에서 보자면은 그런 환자의 수용 공간으로서가 아니라 진료 공간으로서 확장이 필요하겠다라는 그런 의미 있는 커멘트가 나왔고요. 그다음에 이동형 감염병원을 운영함에 있어서 결국은 사람이 하는 거기 때문에 그 환경에서 진료를 할 수 있는 훈련을 받은 그런 의료 인력이 필요하겠다. 결국은 이동형 병원, 뭐 혹은 저런 확장형 병원, 저런 것들을 구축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그 환경에 대한 교육과 훈련이 병행되는 그런 고려가 필요하겠다라는 중요한 커멘트가 또 있었습니다. 마지막 부분은 정량적인 타당성 평가, 시뮬레이션을 기반으로 하는 타당성 평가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는 거는 이제 감염이 되지 않은 사람이 감염이 돼서 증상이 있거나 혹은 없거나 혹은 증상이 발현돼서 이제 확진자로 판단을 받고, 그렇게 되면 생활치료센터 혹은 병원의 음압병상 이렇게 입원을 하게 되고, 아주 최악의 경우에는 자가격리를 통해서 대기하는 경우도 많이 생겼었죠. 그리고 이제 불행히도 중환자로 중증으로 전이가 된다면 음압 중환자실로 입원이 되고, 거기에서 다행히 완치가 되거나 아니면 불행히 사망하게 되는 이런 과정들을 시뮬레이션으로 담았습니다. 시뮬레이션의 여러 가지 필요한 수치들은 저희가 기존에 문헌에 나와 있는 COVID에 관련해서 발표되어 있는 해외 논문들, 또 우리나라에서 보고된 사례들, 우리나라에서 발표한 논문들, 또 없는 경우에는 저희가 자료를 조사해서 최대한 현재 COVID 19에 맞추어서 시뮬레이션을 만들었습니다. 또 시뮬레이션에 들어가는 여러 가지 파라미터 혹은 뭐 이니셜 초기 조건들을 잘 조절하기 위해서 AI 기반으로 추정하는 기법들을 활용을 했고요. 그래서 이게 저희가 아까 말씀드렸던 경제성 평가에도 들어간 그 시뮬레이션 시나리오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대구 지역의 2월, 3월 상황을 시뮬레이션상에 모사를 한 겁니다. 그래서 대구 지역이라 하면 거기 대구의 지리적인 특성, 그다음에 인구 분포 이런 것들을 집어넣고요. 그다음에 2월 달에 있었던 저기 그래프에 보시면은 파란색으로 되어 있는 게 그 2월 달에 그 대구에서의 그 케이스입니다. 빨간색으로 되어 있는 게 저희 시뮬레이션에서 나온 거고요. 그래서 상당히 유사한 프로파일을 만들 수 있도록 그렇게 확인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 시나리오를 가지고 저렇게 확진자가 발생되는 시나리오를 가지고 중환자실, 음압병상 이렇게 이제 몇 가지 그 케이스들을 만들어서 시나리오를 시뮬레이션을 진행을 했습니다. 오른쪽 표에 보시면 표 3개를 수직으로 이렇게 내려가시면은 ICU 중환자 병상이 10개인 상황부터 중환자 병상이 200개로 충분한 상황까지가 되겠고요. 오른쪽으로 column을 따라서 가시면 음압병상이 10개로 부족한 상황부터 음압병상이 1000개로 충분한 상황까지가 되겠습니다. 각 표 안에서 이렇게 세 줄이 있는데요. 그 세 줄은 음압병상이 10개인데 그걸 200개로 만드는 데까지 걸리는 시간, 우리가 일주일 안에 200개 만들 수 있느냐, 아니면 보름은 걸리느냐, 한 달은 걸리느냐, 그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왼쪽 제일 위에 10, 10 이렇게 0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 그 부분이 대구의 당시의 현재 상황이었습니다. 대구 당시 현재 상황이 음압병상이 10개, 중환자 병상이 대구 전체에 10개가 있었던 상황이라고 하네요. 오른쪽 제일 아래에 음압병상 1000개, ICU 병상 200개는 뭐 이상적인, 저렇게 충분히 많다고 했을 때 얼마나 사망자를 줄일 수 있었을까라는 이제 이상적인 상황이 되겠고, 그 가운데가 MCM을 통해서 ICU와 음압병상을 확장하는 시나리오에 대한 것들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결과만 여기서 보여드리는데요. 여기 그래프를 보시면 X축은 음압병상의 숫자입니다. 0개부터 1000개까지 이렇게 10개부터 1000개까지가 나오고요. Y축은 중환자 병상 숫자입니다. 마찬가지로 10개에서 200개까지 되었고요. 그 Z축, 수직으로 가는 축은 사망자의 숫자입니다. 이게 이제 시뮬레이션 맞추긴 했지만 저희가 저 절대 숫자에 큰 의미를 부여하시지 마시고 상대적인 스케일만 보시면 되겠습니다. 보시면 당연히 음압병상과 ICU가 10개, 10개로 적을 때 제일 노란색 꼭대기에 있는 포인트가 되겠죠. 그러니까 예상되는 사망자 수가 가장 많은 거고요. 음압병상 1000개, ICU 200개일 때가 가장 적은, 그렇게 위에서부터 아래로 쭉 떨어지는 이런 그림이 되겠습니다. 거기에 저희가 파란색으로 표시해 놓은, 파란 줄로 표시해 놓은 게 사망자 수를 줄이기 위해서 가장 효과적인 그 병상 투입 플랜이랄까요? 그게 어떻게 될까를 본 건데요. 파란색을 따라서 가는 걸 한번 읽어보면 10개, 10개 있는 상황에서 사망자 수를 가장 빨리 줄이려면은, 그 effective하게 줄이려면은 초기에는 음압병상을 많이 도입하는 게 중요하다라는 거고요. 그 파란색을 따라서 쭉 내려오다 보면은 이렇게 오른쪽으로 가다가 이제 아래로 왼쪽으로 이렇게 꺾이는 점이 나옵니다. 거기가 이제 중환자 병상이 어느 정도 확보가 되고 나면 그때부터는 음압병상을 늘려주는 게 중요하다라는 게 되겠고요.
아래까지 이제 그 가운데 점 정도가 오면은 거기서부터 음압병상 1000개, 중환자 병상 200개로 가는 데는 그 낙폭이 그렇게 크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저기까지, 저 가운데 있는 점 정도까지 빨리 떨어뜨리는 게 중요하다. 그리고 그러기 위해서는 음압병상뿐이 아니라 혹은 ICU뿐이 아니라 두 개 모두를 적절하게 구비하는 게 중요하다라는 게 여기서 나오는 핵심 결론이 되겠습니다. 결국 초기에는 우리가 음압병상이 모자라는 얘기를 그 언론에서 많이 들었고요. 그 다음에 그 겨울 접어들면서는 중환자 병상이 모자라는 얘기를 많이 들었는데, 사망자 수를 궁극적으로 줄이기 위해서는 두 개를 모두 다 하는 게, 두 개가 효과가 다릅니다. 음압병상은 중환자로의 전이를 줄여주는 효과가 있고, 중환자 병상은 그야말로 사망할 수 있는 환자를 구하는 그런 의미가 있기 때문에 두 개의 역할이 달라서 두 개가 다 중요하다라는 결론을 얻었고요. 유사시에 의료기기를 추가해서 중등도 이상의 환자를 처치할 수 있도록 만든 게 MCM의 핵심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이 시뮬레이션 결과와 합쳐서 보면 MCM의 유연하고 효과적인 그런 부분이 좋은 대응 수단으로서 기능을 할 수 있겠다라는 걸 시뮬레이션을 통해서 저희가 검토한 결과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영상인데요. 요거는 통과를 하겠습니다. 결론입니다. 감염병 재난 대응 수단으로서 MCM의 가능성을 저희는 검토를 해봤습니다. COVID-19 또는 이런 종류의 대규모 유행 감염병은 뭐 앞으로 자명하게 언젠가는 일어날 겁니다. 이런 경우에 가장 어려운 점이 병상 수요 변동성이 가장 크다는 거고요. 병원을 많이 확보를 하고 그런 음압병상을 병원 안에 상시적으로 운영하면 좋겠지만 이런 수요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단기적인 동시에 안정적으로 운영할 수 있는 그런 surge capacity를 충당할 수 있는 해결 방안이 절실하게 필요하다라는 게 이제 검토를 통해서 또 경험을 통해서 얻은 거고요. BC를 분석해 봤을 때 핵심 의료시설 확보라는 관점에서 보면 MCM 적용의 경제적인 타당성은 의미가 있겠다. 그다음에 감염병 전파 시뮬레이션을 활용해서 분석해 보니까 음압 병상도 중요하고 ICU도 중요하고 그렇기 때문에 그 두 개를 모두 구비해야 사망자 감소라는 그런 궁극적인 목적의 효과를 얻을 수 있다라는 게 나왔고요. 따라서 상황에 맞춰서 의료기기를 추가해서 중등도 이상의 환자, 중증 환자를 처치할 수 있도록 패널을 구성하고 조합을 만들어낼 수 있는 MCM이 유연하고 효과적인 대응 수단이 될 것으로 기대하는 것으로 저희가 결론을 내렸습니다. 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